네, 안녕하세요. 이니스플라워에 나왔습니다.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니스플라워 어떤 업체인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저희는 이렇게 큰 꽃을 만들어서 이 행사장 같은 곳에 포토존을 만들어드리는, 네, 포토존 대여 업체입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그런 예쁜 포토존을 제작해서 대여해드리는 그런 업체예요.
와, 그러시군요. 그러면은 지금 저기 뒤에 있는 아름다운 꽃들이 있는데 이게 저는 딱 볼 때 너무 과하게 크다 했는데 아니 어떻게 저렇게 클 수 있지? 그래가지고 종자 변형을 했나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예요.
그니까요.
근데 저게 다 손으로 만드신 거 아닙니까?
네, 맞아요. 다 한 장 한 장, 네, 수술 이렇게 한 채 한 채 쳐서 만든 꽃입니다. <laughs>
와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 주력 품목이 어떤 게 될까요?
네. 뒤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큰 자이언트 플라워가 주요 이제 품목이에요. 그래서 한 송이 꽃도 이렇게 크게 만들어서 뭐 개업식에 드리는 그런 화환 대신 요새. 네. 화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물하고 끝이 나잖아요. 근데 요거는 선물도 하고 그리고 끝까지 업체의 인테리어가 될 수 있어요.
아, 그러네요.
네. 인테리어.
아니, 그런데 이게 보니까 좀 젖을 것 같고 이런데 괜찮나요?
아, 네네. 지금 뒤에 있는 거 같은 경우에는 주름지로 만든 꽃이어서 젖기는 합니다. 그래서 실내에다만 사용을 하셔야 되고요. 근데 또 야외에서도 쓸 수 있는 꽃도 만들어요. 네.
그건 젖는 거 아니에요?
네, 그거는 이제 에바폼이라는 소재로 만들어서요. 야외 행사에서 비가 내려도 괜찮고요. 햇볕에도 바라지도 않고, 네, 야외에서 쓸 수 있어요.
야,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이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.
네, 네.
업체일 수도 있고 혹은 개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구매 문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네. 네. 제 핸드폰 번호를 알려드릴게요. 네, 010-3133-3953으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. 또 네이버 블로그에 이니스플라워 치시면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.
자, 그러면은 택배나 이런 것도 다 가능한가요?
택배도 가능하고요. 네, 뭐 만약에 어떤 행사장에 포토존 필요하시다. 그럼 저희가 새벽같이 나가서 설치해드리고 옵니다. 네.
아, 열정이 느껴집니다. 여러분, 이니스플라워입니다. 이니스플라워로 오세요.